급등TV 빵형입니다. 오늘의 특별했던 한 종목을 알아보는 시간, 오늘의 한 종목이 시작됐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거리두기 언택트 테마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거리두기 언택트 테마가 다시 새로운 랠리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아시다시피 오늘 비대면 진료주, 비트컴퓨터 같은 것들이 막판에 법안 통과로 인해서 제도 개선에 대한 그런 그게 있으면서 이제 상한가를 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뉴스를 간단하게 보시면 정부가 이제 제도화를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을 공식적으로 얘기를 했죠. 그래서 비트컴퓨터가 오늘 상한가를 갔고요. 사실 꼭 이것 때문이라기보다는 만약에 이 비대면 의료라는 게 사실 우리가 확진자 수가 늘어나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있다거나 이제 백신이 뭐 아시다시피 백신이 당장은 쓰지 못하는 걸 아시지 않습니까? 따라서 그러한 그 당분간, 그러니까 최소 올 겨울은 굉장히 마지막 그 3차 팬데믹 상황이 올 것 같다라는 두려움이 있는 상황에서 이 뉴스가 나오면서 강한 상한가를 갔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상황이 단순히 이 정책의 변화로 인해서 상한가를 말았다라는 논리보다도 비대면 테마주들, 거리두기 테마주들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관점으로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은 3차 재확산을 우려하는 시장 심리가 아주 깔려 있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계속 증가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일본도 다시 1000명을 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테마 그룹들을 보셔야 되는데 재택근무, 비대면 진료, 비대면 원격 의료라고 제가 바꿀게요. 원격 의료, 온라인 교육, 식품용기, 음압병상, 전자결제, 이게 이제 가장 큰 6가지 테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위에 거는 이제 비대면에 대한 내용이고 전자결제까지요. 그리고 식품용기나 음압병상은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거리두기를 실질적으로 하게 됐을 때 그 요구되는 것들이겠죠. 그래서 이 종목들이 이제 계속 돌고 있다. 왜 어떤 부분에서 알 수 있느냐? 최근에 오른 것들을 보시면 압니다. 최근에 올랐던 게 이제 예를 들면 재택근무는 알서포트죠. 알서포트는 워낙 대형주라서 잘 안 갔고 소프트캠프를 보시면 되는데, 소프트캠프가 상승을 했다. 이 부분 있고, 그 다음으로 원격 의료는 올랐고, 온라인 교육에는 YBM넷이 최근에 거의 바닥에서 한 40% 정도 상승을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식품용기주로는 역시나 한국패키지나 태림포장이고요. 한국패키지도 전 고점을 돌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음압병상에는 GH신소재가 있는데요. GH신소재가 지금 단일가 중입니다. 단일가 중에서 오늘 단일가 첫날인데 어찌됐든 간에 이 급등으로 인해서 단일가가 걸렸다는 부분 아실 수 있겠죠. 그리고 전자결제는 다날이나 KG모빌리언스인데 이쪽은 조금 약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 6가지 테마 그룹이 다 상승을 한 상태다라는 부분이고, 이렇게 되면은 얘네들이 이제 돌려가면서 예를 들면 원격 의료는 내일 아침에 슈팅이 좀 난 다음에 또 당분간 또 조정 받겠죠. 그러고 나서 또 뭐 식품용기나 음압병상 아니면 온라인 교육이 오르겠고요. 백신이 나오기 전까지 이 친구들이 이제 클라이막스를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셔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럼 뭘 봐야 되냐라고 했을 때, 일단은 저희가 각 그룹 대장주를 체크했죠. 그러면 이제 확진자 추이에 맞춰서 유연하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확진자 추이가 지금 300명대가 뚫렸습니다. 뉴스를 또 보셔야 되겠죠. 지금 300명대가 뚫려 있는 상태입니다. 전국 300명. 그래서 이게 400명부터는 그리고 아니면 300명이 계속 이렇게 지속이 된다면 지금 1.5단계인데 오늘부터 2단계나 아니면 2.5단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거겠죠. 400명에서 500명대, 평균 400명에서 500명대가 나오게 된다면 2.5단계겠고요. 또는 지금처럼 300명대가 유지가 된다면 2단계, 그리고 수도권이 만약 200명이 되면도 2단계나 또는 2.5단계로 갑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그 핵심 포인트, 핵심 숫자들 400명대나 또는 수도권 200명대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겠고요. 그러한 이유로, 그리고 이제 우리가 수도권 부분은 오늘 처음 나왔습니다. 수도권의 일평균 확진자가 200명 돌파 시 거리두기를 추가로 격상한다 라는 내용이 나왔고요. 역시나 뭐 수도권에서가 이제 가장 그 밀접한 확진자들이 밀접하게 있기 때문에 터지기 쉬운 구간이겠죠. 네, 그래서 보시면은 지금 수도권 확진자가 보시면 100명대에서 지금 계속 올라가면서 지금 177명까지 올라간 상태입니다. 뭐 이 상태로 만약에 간다면 200명을 가게 되면 다시 수도권이 거리두기 격상 검토가 되겠고요. 뭐 아시다시피 수도권이 가장 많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은 어떤 시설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거리두기 테마주들이 가장 강하게 반응을 할 것으로 보이겠고요. 또한 또 알아보셔야 될 것이 이제 펀더멘탈 없이 테마로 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뭐 예를 들면 알서포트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늘어났겠죠. 뭐 비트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아직 원격 의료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은 펀더멘탈적으로는 조금 부족하겠고, 뭐 식품용기나 뭐 온라인 결제, 온라인 교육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또 동반되지 않은 케이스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세력 입장에서는 이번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으로 올릴 수 있는 랠리입니다.
왜냐? 이번이 이제 수도권 내년이면은 백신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년에 백신이 나올 텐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과 같은 확진자들이 더 이상 의미가 없는 거겠죠. 그래서 이번이 마지막 랠리로서 올려야 되는 포인트고, 따라서 올리려는 자와 또 올라가면은 이 고점에 물렸던 사람들이 던질 텐데, 던지려는 자의 싸움이 굉장히 크고, 특히나 확진자 추이에 따라서 아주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않습니까? 다들 아시다시피 오늘 400명대 또는 500명대까지 간다는 찌라시가 있었습니다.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오, 뭐 확진자 500명대 나왔다. 이런 식으로 이제 허위 사실을 유포한 케이스가 있는데, 이게 문제인 거죠. 결국은 이게 지금 300명대 넘어갔는데, 예를 들면 뭐 갑자기 200명대로 빠질 수도 있겠죠. 왜냐면 주말엔 검사를 안 하니까. 그렇게 되면 또 200명대 빠졌다고 갑자기 확 빠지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500명대, 400명대 간다고 해가지고 얘네들이 아침에 꿈쩍꿈쩍 거다가 열고 보니까 300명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갔거든요. 다만 이제 우리가 아직까지 테마가 살아있다는 것은 오늘 비트컴퓨터가 상한가를 갔으므로 아, 얘네들이 아직은 살아있구나 라고 느끼는 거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 변동성이 큽니다. 따라서 손절 라인을 지금 테마주들은 크게 잡으셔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왜냐? 급변동이 나오니까. 급변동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손절 라인을 크게 잡고 가셔야 되겠고요. 뭐 예를 들면 GH신소재 같은 경우에 지금 조정 중이죠. 이걸 왜 조정이라고 말하느냐? 당연히 이게 200명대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당연히 얘는 끝이겠죠. 끝이겠지만 이게 뉴스만 찾아도 바로 알 수가 있는 것이, 어제 저녁에 강원도의 음압병상이 20개밖에 안 남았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4시간 전에 나온 뉴스가 지금 강원도에 21명 무더기 확진 나오면서 음압병상이 이제 포화됐다 라는 내용이 나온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뭡니까? 음압병상 테마는 아직 끝났다고 말하기에는 좀 부족하다. 왜냐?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고 음압병실이 부족하니까. 그렇게 되면 얘가 3일 정도 조정을 받다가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얘기는 뭐냐? 이 단기 고점, 이번 고점, 이제 여기가 고점이겠죠. 여기서 고점에서 오늘까지 대략 한 20% 정도 빠졌단 말이죠. 20% 정도 빠졌는데, 이거를 이 정도로 넓게 잡고 가셔야, 그러니까 뭐 한 20% 정도 빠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가셔야지 얘가 확진 음압병상이 부족함으로써 슈팅이 났을 때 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손절 너무 짧게 가져가시면 어떻게 되느냐? 손절이 바로 나간다. 또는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종목을 잡기보다는 그냥 눌림목에서 잡으셔야 된다. 눌림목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급등주 매매에서는 5일선을 기본적으로 눌림목 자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5일선 타는 종목들을 보셔야 되겠고요. 뭐 GH신소재 5일선 타고 있겠죠. 또 한국 패키지는 뭐 내일 뭐 확진자가 만약에 없다고 하면은 좀 빠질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만 얘도 5일선 지금 이렇게 붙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5일선을 보셔야 된다. 그래서 또는 손절 라인을 길게 잡으셔야 된다 라는 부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관련주들 간단하게 보실 건데, 그 전에 앞서서 이런 포인트도 있습니다.
이런 건데, 미국에서 가정용 그 자가진단 키트가 승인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집에서 55,000원만 내면 30분 동안, 30분 내에 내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혼자서 하는 건데, 뭐 우리나라는 아마 이것이 도입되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 의사가 어떤 그 명확한 가이드라인 안에서 할 거기 때문에. 다만 이 얘기는 뭐냐면, 만약에 우리나라도 자가진단 키트나 이런 것들이 도입을 하게 된다면 지금 무증상 감염자들이 많단 말이죠. 그런데 무증상 감염자들은 자기가 걸린 줄 모르는 상태에서 이런 진단을 안 받겠죠. 왜냐면 기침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무것도 뭐 열도 안 났는데. 근데 만약에 이거를 자가진단 키트가 만약에 한국에도 도입이 되게 된다면 확진자 추이가 엄청나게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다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관련주, 대장주들을 한번 보겠는데요. 일단 재택근무로는 알서포트가 있겠고요. 알서포트 뭐 차트는 참 좋습니다. 다만 이제 많이 올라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터져줘야 됩니다. 이 앞서 터졌던 거래량이 엄청났기 때문에 이 거래량을 이길 수 있을 만큼 엄청난 거래량이 터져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래서 이제 지금은 소프트캠프가 약간 대장질을 하고 있는데, 소프트캠프 얼마나 좋습니까? 일단 전고점 돌파했고요. 역시 5일선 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언제든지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이거 말고도 이제 ECS나 링네트 이런 것들이 이제 재택근무 테마로 엮여 있는 상태입니다. 원격 의료 테마에서는 아시다시피 오늘 비트컴퓨터가 상한가를 말았기 때문에 비트컴퓨터가 일단 대장, 그리고 유비케어, 그 다음이 뭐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미국에서 이제 납품을 하고 있는 업체고요. 그리고 온라인 교육에서는 뭐 두 개죠. YBM넷 그리고 메가MD, 뭐 아이스크림 에듀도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에듀도 있는데 사실 얘보다는 그래도 대장을 잡는다면, 왜냐면 얘는 어차피 지금 조정 중인 녀석이니까요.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지금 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12월 6일이잖아요 수능이. 그렇게 되면 뭐 한 보름 안에는 그래도 시세를 줘야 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YBM넷에서 하는 게 낫다. 대장주 아니면 메가MD나 그게 있고요. 음압병상으로는 GH신소재가 가장 대장인데 얘가 지금 단일가입니다. 단일가라서 단일가에서는 사실 요즘은 잘 안 가죠. 그래서 단일가가 아직 오늘이 첫 날이기 때문에 뭐 적어도 뭐 다음 주는 대제 풀리죠. 그러면은 얘는 일단은 오늘은 대장은 안 했고요. 그래서 오늘 대장주로서 우정바이오가 갔고, 다만 이제 우정바이오 말고도 뭐 오텍이나 또 SY가 있습니다. 저희가 퍼스트클래스에서는 SY를 중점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급등일보에서도 뭐 내는 이유는 뭐 아시다시피 저점에서 나왔고, 우정바이오를 고점에서 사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좀 저점에 있는 녀석인데 이격이 별로 안 벌어져 있는 녀석. SY는 지금 5일선 라인이니까 뭐 내일 이렇게 되면 5일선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5일선 라인에 붙어있는 녀석이니까 이제 이거가 좀 더 안전하게 될 것 같다라는 부분. 그리고 식품용기 중에서는 뭐 한국팩키지, 이게 뭐 대장이죠. 딱 봐도 대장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태림포장, 얘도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품용기도 있겠지만 이제 택배가 많이 늘어난다. 그래서 이제 택배 박스 만드는 업체니까 이것도 있고, 또 이제 아마존이 이번에 이제 물류를 많이 하면 택배 박스 많이 쓰지 않겠느냐, 이래서 이제 올라간 것도 있습니다. 역시나 얘도 오늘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아주 좋은 차트를 보여주고 있네요. 그래서 요거 둘 다 좀 보셔야 되겠고, 전자결제에서는 사실 NH한국사이버결제가 대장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을 저희가 건드리지 않는 이유는 시총이 1조 5천억입니다. 너무 크죠. 너무 크기 때문에 얘 같은 경우에 특히나 이 NH한국사이버결제나 전자결제주들은 실제로 실적이 나온 종목이에요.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그래서 오히려 테마주들은 실적이 나오는 게 더 안 좋거든요. 실적이 너무 잘 나와버리면은 이 실적을 계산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적이 안 나오는 게 좋은데, 이런 종목도 이제 실적주도 있기 때문에 조금 애매하다. 그래서 다날, 또 KG모빌리언스가 지금 전자결제주로 올라가고 있고요. 얘네들은 다만 단점은 이제 탄력이 조금 떨어진다 라는 부분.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간단하게 이 대장주들이나 또는 관련주들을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제가 이제 앞에 써놓은 애들들이 이제 거의 대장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써놓은 놈이 대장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왕이면은 대장을 잡든지 아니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대장을 잡든지 아니면은 SY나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제가 왜 말씀드리냐면 이런 애들이 얘는 3등주잖아요. 3등주가 이렇게 높이 떴는데 여기서 잡으면 위험하죠. 위험하죠, 당연히. 왜냐면 얘가 여기서 올라가 봐도 다시 이제 뭐 GH신소재가 빠져버리면 다 같이 빠져버리니까. 근데 지금 상태에선 GH신소재가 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3등주들은 높게 안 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잡아주시면 이제 슈팅이 나왔을 때 팔고 나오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 거리두기 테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봤고요. 지금 상황이 백신 나오기 전에 아무래도 한번 거리두기 격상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 아시다시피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크리스마스나 이 12월이 연말 시즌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만날 수밖에 없어요. 그런 상태에서 식사 자리 뭐 20명 모였거나 10명 모인 식사 자리에서 기침 한번 제대로 해주시면 다 걸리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300명대는 쉽게 뚫릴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이미 300명대를 뚫렸기 때문에 400명대 언제 갈 수 있을지 모르겠고요. 따라서 이 종목들은 지금은 좀 뭐랄까 단타적인 대응도 필요하고 또 추이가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 관찰도 중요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봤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